이런 일의 간증 스토리를 시작합니다. 저는 지방의 의회의 한 의원 사무실에서 비서 사무관으로 일하고 있는 사람입니다. 정치의 한가운데서 매일 마주하는 건 여의도와 마찬가지로 이곳도 갈등과 분열이었습니다. 서로를 향한 비난, 말 한마디에도 상처가 남는 날들이 많았습니다. 어느 날 회의 준비 중 옆 의원 사무실과의 작은 오해로 동료와 심한 말다툼이 있었습니다. 그날 밤 말씀을 묵상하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. 에베소서 일 장 십 절 말씀이 제 마음을 쳤습니다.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그 순간 하나님께서 제 안에 있던 분노를 녹이셨습니다. 다음 날 저는 먼저 사과를 했습니다. 놀랍게도 그 동료가 눈물을 글썽이며 제 손을 잡더군요. 그날 이후 사무실의 분위기도 옆 사무실과의 분위기도 달라졌습니다. 서로 다른 의견 속에서도 기도로 준비하며 일하기 시작했고 작은 결정 하나에도 사랑과 존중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. 분열의 한복판에서도 그리스도 안에서는 하나가 될 수 있음을 저는 실제로 봤습니다. 하나님은 이 지방의 작은 의회 안에서도 일하고 계셨습니다. 하나됨의 기적은 주님 안에 있을 때 시작됩니다. 이런 일의 간증 스토리를 통해 온전한 복음이 많은 이들에게 전해지기 위해 구독과 공유 부탁드리며 아래의 간증 스토리 사십을 누르거나 구독을 누르시고 전체 영상을 확인하시면 모두 들으실 수 있습니다.